이천십삼 학년도 수능 백 일 전, 수능까지 제 실력을 십 분 발휘하기 위해서는 건강 유지가 필수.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건강관리가 필요하다. 그래서 준비했다. 수험생 전문 헬스 트레이너 제우스 코치의 수능 만점 체조 시간.
팔은 내리고 그 스트레칭 왕짱이야, 왕짱. 스트레칭, 스트레치란 말이 뻗게 하다, 늘리다 이런 거죠. 그럼 몸에 있는 모든 근육을 다 늘리는 거예요. 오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조는 걸 예방할 수 있다. 또 오후 두 시, 세 시에 또 아주 심한 졸림을 예방할 수 있다. 손을 요렇게 딱, 요렇게 딱 하고 엄지손가락 있죠? 엄지손가락으로 여기 턱을 대세요. 턱을 잡고 뒤로 이렇게 눈 떠서, 아침에 눈 뜨고 나서 뒤로 이렇게 밀 때 호흡을 들이마시세요. 들이마시고 삼 초간 견디는데 요 목 있죠, 목근. 요 목을 쭉 늘리는 거예요. 늘려서 자, 해보세요. 팔은 내리고 목은 버텨야 된다. 팔은 내리고 팔로 머리를 밑으로 내리고 목은 안 내려가려고 버티는 게 스트레칭이다. 그 버티, 버티보세요. 한 삼 초 정도. 세게 하면 진짜 뻑 하면 진짜 엿된다. 알겠지? 어. 팔은 내리고 목은 반대로 버티고 그거를 숨을 들이쉬면서 삼 초, 숨을 내쉬면서 삼 초 이렇게 하는 거야. 버티고 좀 당기게. 조금 아프게. 뚝뚝하고 난리다. 오른쪽 팔을 여기, 요, 여기 어깨 잡으세요. 여기 등 뒤에. 잡았지? 왼쪽 손으로 팔꿈치 뒤를 잡아. 잡았지? 그 다음에 팔꿈, 왼쪽 손으로 팔꿈치를 당겨. 팔을 이렇게 펴, 앞으로 이렇게 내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. 한쪽 팔을, 오른쪽 팔을 이렇게 접으세요. 그리고 여기가 아니고 여기. 이쪽을 뒤로 쭉 밀면서 목은 반대로. 자, 시작. 이렇게 잡아. 잡았지? 잡고 이렇게 밀어. 여자애들 잘해, 원래. 우리는 잘 안 돼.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쭉 당겨서, 요, 요, 요 근육 저기, 여기, 여기, 여기까지 다 당기게.
몸을 트는데 이 골반은 견뎌야 된다. 최대한 견, 근데 안 견뎌져. 근데 견디려고 노력을 하면서 여기 허리하고 이 등하고 다 되거든. 이걸 뒤로 이렇게 최대한 견디면서 뒤로 돌려. 아, 여러분 지금 백 일 남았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죠? 실제 백 일 남았어요. 그러니까 백 일이 남아있다 했을 때 학생들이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막 서두르고 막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공부해 온 것을 좀 더 열심히 하면 돼요. 그 자신감도 있어야 돼요. 여러분 안 될 거라고 말하는 순간 안 됩니다. 반드시 된, 된다고 생각하고 한 번 읽어서 안 되면 두 번 읽고, 두 번 읽어서 안 되면 세 번 읽고, 세 번 읽어서 안 되면 열 번 읽어서 그 개념을 알아내세요. 그러면 처음 볼 때는 한 시간 걸리면 두 번째 볼 때는 사십 분 걸리고, 세 번째 볼 때는 삼십 분 걸리고, 열 번째 보면 십 분 만에 본다니까요. 대신에 효과나 결과는 훨씬 더 좋고. 자, 여러분을 믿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알겠죠? 마지막까지 파이널 시험이 치기 전까지 강의를 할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. 잘 따라오시고 제가 수업 중에 말하는 것들 하나하나 집중해서 그대로 따라가시면 결과가 좋습니다. 여러분 선배들이 그랬듯이. 아시겠죠? 제우스가, 제우스가, 제우스가 네 옆에 있다. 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 지치지 말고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